이번 주 남가주 지역엔 두 차례 폭풍이 닥치면서 비와 강풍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말에는 맑아져서 야외 활동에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 김하늘 기자입니다.
화요일 오후부터 남가주 지역이 폭풍의 영향권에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립기상청은 수요일 대부분 지역에 평균 영 점 칠오 인치의 비가 내리겠으며 특히 해안과 밸리 지역엔 일 인치가 넘는 강우량을 기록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육천 피트 이상 산간 지역에는 육 인치에서 최대 십이 인치의 눈이 쌓이겠고 시속 오십 마일의 강풍도 불겠습니다. 수요일 한낮 최고 기온은 오십 도 후반대까지 떨어지면서 하루 종일 쌀쌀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이같이 한 차례의 폭풍이 지난 후 목요일엔 흐린 날씨를 보이며 잠시 잠잠하다가 늦은 저녁부터 남가주 지역에 또 한 차례의 폭풍이 닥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금요일에는 이른 오전부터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 한낮 최고 기온은 오십 도 중후반대, 밤 최저 기온은 사십 도 중반대까지 떨어지면서 주중 가장 낮은 기온 분포를 기록하겠습니다. 이같이 주중 내내 흐린 날씨와 함께 때때로 비와 강풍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면서 운전자들에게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기상청은 이 같은 날씨에 교통사고 발생률이 가장 높다며 특히 산간과 해안 지역에서는 신중하게 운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비 소식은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다가 오후 들어 점차 맑아지겠고 기온도 육십 도 초반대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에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주말에는 야외 활동을 하기에도 적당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케이티엔 뉴스 김하늘입니다.